안녕하세요. 골방커스텀입니다. 십일월 오일 수요일 오전 시간이고요. 어, 골방커스텀 근황 가볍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에이스오픽스 에어 프로 플러스 예약된 물량들이 이제 모두 출고를 했고요. 지금 현재 에이, 에이스오픽스 에어 프로 플러스 한 대, 그리고 프로 한 대 바로 출고 가능한 상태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추후에 입고 물량은 아마 이, 삼 주 후에 다시 입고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자, 저번에 제가 잠깐 리뷰해드렸던 코코로코의 아메리카노 십육 인치 삼사구 사이즈입니다. 이 제품, 어, 아마 Y프레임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많이 아실 거예요. 주행감이 상당히 안정적이고 특히 댄싱할 때 안정감이, 어, 다른 미니벨로에 비해 확실히 안정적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제품은 많이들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뒤쪽에 매디슨 델타, 뉴델타 나인을 가지고 튜닝한 모델입니다. 십팔 단 모델이고요. 알 칠천 crankset, 백육십오 crank arm, 그리고 오십 삼십사고요. 뒤쪽이 십일 삼십육이라 상당히 큰 기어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토종주나 다양한 라이딩을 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현재 구십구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에이스오픽스 에어 모델 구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바이크스 에스이 요 락커 색상입니다. 텅스텐 그레이 색상 한 대 현재 구매 가능합니다. 가격은 백육십구만 원이고요. 바이크스 시티 같은 경우는 모든 색상 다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보시면요. 가장 인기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어, 좀 많이 확보를 해놓고 있습니다. 가격은 팔십구만 원이고요. 이쪽에도 세팅된 상태로 구매하실 수 있는 시티가 있습니다. 체데크 계속 이벤트 중이고요. 외장 육 단 모델, 캐리어 블럭과 extender가 적용된 모델이 현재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 할인 중입니다. 어, 필요하신 분들은 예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일월 중순 정도에 출고가 예정이기 때문에요. 미리 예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체데크 투어, 어, 어떻게 보면 trifold의 가장 최상급 모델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가격뿐만 아니라 성능 면에서도 거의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체데크 투어 바로 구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도 항상 체데크 투어로 지금 출퇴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매디슨 모델들 구매 가능하시고요. 현재 십 에스이가 새로운 색상이 나왔습니다. 그레이지 색상 그리고 모스 그린 색상이 구매 가능한 상태로 바로 출고 가능합니다. 그리고 델타 나인 중에 새로운 색상 다크 그린 색상도 바로 출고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아메리카노 아까 소개해드린 색상 중에 블랙 그리고 이렇게 실버 색상 바로 구매 가능하십니다. 가격은 딱 백만 원이고요. 자, 이렇게 오늘 가볍게 출고 가능한 미니벨로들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상당히 쌀쌀합니다. 그렇지만 낮에는 라이딩하기에 충분할 만큼 좀 따뜻한데요. 마지막 남은 시즌에 어, 다양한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누구 하냐? 잘 잤어? 안녕. 리오 어딨어? 리오, 이리 와봐. 이리 와. 아이고.